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티가 나는 게 그 부모가 교육 쪽에 관심이 많고 그쪽에 많은 공부를 했다 이랬기 때문에 자식 교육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그 아이는 확실히 잘 돼. 티가 나.
아, 잘 되나요?
여기 교육자 집안에 있는 애들 다 잘 됐어.
아, 부럽네. 저도 교육자 집안의 자녀로 태어났어요. <laughs> 아, 아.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러니까 시작하는 단계에서 잘 됐어. 그건 인정해.
음,
예. 근데 그게 모든 걸 다 말하는 건 아니야. 여기 있잖아, 뭐 여기서 가장 예의가 바른 학생 얘기 이제 사례도 내가 얘기했지만 단점도 있거든. 근데 그렇게 보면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키워드로 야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많은 애들이 있지만 그 중에 뭐 하나의 키워드로 뭐 예의범절 키워드로 1위부터 100위 딱 찍으라 그러면 딱 찍을 수 있어 내가. 근데 예의범절의 1등이 다른 거에도 1등이라고 얘기하는 못 한다라는 거야.
음,
예의범절의 1등이기 때문에 취업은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다른 부분에 아쉬운 부분이 또 생길 수가 있거든. 그런 게 있어. 그래서 너는 부모님한테 받은 게 뭐 교육자 집안에 있는 자녀들보다는 그런 부분이 좀 덜하겠지만 다른 걸 받은 게 있잖아.
음,
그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세상은 공평해. 나는 늘 그런 얘기를 하는데 공평해. 정말 공평해. 자기가 시간을 쓰고 어디에 얼마큼 뭐 배웠는지에 따라 그대로 똑같이 가. 뭐 부족한 부분에 대한 인정 당연히 쿨하게 할 수 있고, 그치? 근데 보통은 잘하는 걸 생각 안 하고 못하는 것만 자꾸 집착을 하다 보니까 나는 남들보다 못해. 그래서 자존감이 계속 떨어지는 거거든. 그럴 필요는 없단 말이야. 분명히 남들보다 잘하는 것도 분명히 있어. 거기에 집중을 해서 내가 생각보다 잘하는 것도 있네? 괜찮네? 그게 이제 나를 지탱해주는 자존감이 되는 거야. 그 상황에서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 거기에 너무 빠져있으면 이제 자만심이 돼버리고 매장당하지 사회에서. 그게 아니라 그럼 내가 부족한 건 뭘까? 또 채워야 할 건 뭘까? 앞으로 더 겪어야 할 건 뭘까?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을 하면서 그쪽을 계속 파게 되는 거지. 그런 개념으로 이런 것들이 활용이 될 수 있는 거야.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봐. 행복하지만 한편으로는 스트레스야, 그게. 인간으로 볼 때는. 엄마가 아니라 인간으로 볼 때는 힘든 상황이지, 그게. 근데 나만은 오로지 나만을 위한 공간, 나를 위해서 내가 내 존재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공간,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의 필요성이 분명히 있는데 그게 직장의 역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직장에서 자기 존재 가치를 인정받아야 직장에 더 올인하게 되는 거거든. 거기서 충분히 인정받으면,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아져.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 뭐가 있냐면, 가정에서 충전이 돼서 직장에서 소모되는 게 있고, 직장에서 충전돼서 가정에서 소모되는 게 있어. 뭐 아직은 이해가 안 될 텐데, 그런 측면에서 이상적인 가정과 이상적인 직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이런 것들은 뭐 행복감 뭐 이런 것들은 가정에서 충전이 돼. 그게 충전이 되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아서 받아도 직장에서는 이제 일을 할 수가 있는데, 한편으로 다른 측면으로 볼 때 있잖아. 조직의 구성원으로서 인정받고 하는 것들은, 왜냐면 철저한 내 편이잖아, 가족은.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 안에 들어오면 내 편들한테 내가 동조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인정을 받아. 그래서 충전이 돼. 근데 이제 조직에 가면 내 편이라기보다는 이해관계로 만난 사람들이니까 거기서 방전이 되는 거지. 많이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을 하게 돼. 근데 한편으로 여기서 충전이 되는 것도 뭐가 있냐면 인간으로서의 존재감이라는 거야. 한 인간으로서의 존재감. 내가 내 의지대로 내 외에 사회적 지위가 있으니까 책임도 있고 권한도 있고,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탁탁탁 뭔가를 해낸다는 말이지. 그로 인해서 만족감이 생기는 것도 있어. 근데 가정에 가면 그게 아버지든 어머니든 가정으로 돌아오면 내 마음대로 막 너 이래라 저래라 안 돼. 가족한테 맞춰주게 되거든. 특히 주부는 더 그래. 밖에서 일을 하고 있는 주부는 더 그래. 그러니까 집에 오면 오히려 그 부분은 소모가 돼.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직장생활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제가 늘 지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래. 출근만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현장에서 일을 할 때도 그래. 예를 들어서 조금 시간이 남았어. 할 일이 없는 시간이야. 그때 예를 들어서 성실하지 않은 애는 자기 개인 볼일을 보거나 혼자 딴짓을 해. 뭐 유튜브를 보면서 뭐 게임을 한다든지, 뭐 어차피 할 일 없는데요 뭐 그러면서 자기 딴짓 한다고. 넌 그러진 않을 거란 얘기지.
그쵸.
그걸 딱 보면 주변에서 저 녀석 성실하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어머니한테 받은 거지.
음.
큰 거야. 너를 좋아해 줄 만한 사람은 세상에 많아. 자신감 가져도 돼.
아, 한쪽으로는 자신감이 있어요. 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되니까 <laughs> 쉽지가 않은 거죠.
충분한 펀치력을 갖고 있어.
네.
근데 못 뻗는 거야 지금 너는. 뻗어야 펀치를 어디 가서 실험을 하는데, 근육도 좋고 힘도 굉장한데 샌드백이 치라 그러면 잘 치는데 사람을 만나니까 못 치는 거야.
네.
뻗질 못해, 뻗질. 그래서 제대로 경기를 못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뻗지도 못하고 맨날 맞고 깨지고 하니까 아, 난 권투 못하나 봐. 지금 이런 거지.
음,
권투를 해본 사람 입장에서 볼 땐, 야, 저 체격에 저 주먹이면 한 방이면 가겠네. 알겠는데 문제는 얘가 한 번도 그걸 안 써봤네. 어이, 등신 이러는 거지, 이제.
<laughs> 아,
그런 생각할 필요 없는 거야. 자만심은 위험하지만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은 항상 가지고 있어. 안 해봤잖아. 근데 넌 시간이 있잖아. 배울 시간이 있는 거야. 지금은 네가 안 해봐서 못하는 거 창피하지 않지만 서른이 돼서도 그 얘기를 하면 그땐 정말 창피해야 돼. 그때 가서 그런 얘기를 안 하기 위해서 지금 다 해봐야 되는 거지. 어? 아웃을 얼마나 당해야 홈런을 때릴까.
음,
홈런 때릴 때 결혼하는 거야. 그러면 그만큼 아웃을 당해봐야 되지. 그지?
그쵸, 그쵸.
야구 연습장에서 기계로 날라오는 공 익숙해져 내가 필드에서 투수 공을 칠 수 있을 것 같아? 불가능해. 이제 필드 올라온 거라고 보면 돼, 너는. 진짜 투수가 던지는 공, 막 구속도 막 달라지고, 막 커브, 막 코스 막 달라지고, 이거에 적응을 해야 이제 때릴 수 있는데, 적응하려면 일단 휘둘러야 돼. 안 휘두르고 계속 막, 응? 배트만 들고 있다고 이게 되냐고. 이게 연습이 돼?
안 되죠.
휘둘러라. 돼. 지금 많이 휘둘러서 아웃 돼야 돼. 아웃 돼도 창피할 게 아니니까 많이 아웃 돼야 돼. 완벽이라는 게 없어. 현재의 네 모습을 가장 많이 담는 게 가장 좋은 자소서지. 인간인데 어떻게 완벽이라는 게 있냐? 없잖아.
제 모습이 100%다 있는 것 같아서.
아니, 없어. <laughs> 특히 장점이 많이 부족해. 그래서 내가 안타까운 거야.
어,
자소서에 이 짧은 글 300자 안에 이런 심오한 주제를 가지고 쓸 수 있으려면 어마어마하게 글쓰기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네 나이에 이 정도 쓰는 것도 나니까 대단한 거라고 봐. 정말 대단한 거야.
아,
많이 고민해야 쓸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쓰나고 질려버려갖고 아마 더 앞으로 안 쓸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
솔직히 지금도 진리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거 쓰면서 너를 되돌아보고 이렇게 저렇게 글을 써본 경험들이, 아, 그때 참 도움이 됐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더 계속 써야 돼, 글을. 계속 쓸 수 있어야 돼. 글쓰기를 멈춰버리는 순간 너도 성장이 멈추는 거다라고 생각해야 돼. 그 믿음, 한 개인으로서 내 삶이나 나의 행동을 결정시켜주는 그 믿음의 근간이 되는 가치. 이게 무엇냐에 따라 이 사람이 그런 상황에, 어떤 상황에 이제 처해졌을 때 해야 하는 행동들이 결정이 돼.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행동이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트럼프가 나오기도 하고 바이든이 나오기도 하는 거야. 이게 가치관이 다르거든, 이 사람들이.
자기는 다 자기가 옳다고 하지. 한 개인으로 볼 땐 뭐 옳고 그르고 따질 수 없어. 그게 자기 가치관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니까. 근데 이게 일국의 대통령이 되거나 누군가를 리드해야 되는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의 입장이 됐을 때는 그 가치관이 그 조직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도 해. 주적하고 평화 프로세스를 반대 지금 어? 이제 김정은은 뭐 미사일을 만들고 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는 평화 프로세스를 받고 뭐 지원을 하네, 한미 연합훈련을 중단하네, 지금 이러고 있는데 그러면 어이씨 주적한테 그러고 있는 문재인 정권은 빨갱이네.
아, 제가 한 발자국 물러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들이대면 넌 할 말이 없는 거야.
네. 음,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그 우익 단체들이 그런 논리를 펴고 있거든. 뭐 좌익이든 우익이든 각자 자기 논리를 갖고 이야기를 하지만 대통령이 그렇게 진행을 할 때는 왜 그런 생각을 갖고 진행을 하는지 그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그다음에 국가 정세, 북한은 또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들여다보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네가 알고 있는 게 너무 적거든 지금은. 근데 20대 중반에 군대까지 갔다 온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국가 간 안보 간 수준에서는 지금 많이 부족한 거야 이거. 어떤 상황에서든 이렇게도 얘기하고 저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정도. 왜냐면 예민한 문제는 색깔을 정확하게 표현할 필요가 없어. 내가 빨간색입니다, 파란색입니다 라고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거지. 만나보니까 면접관이 빨간색일 수도 있고 파란색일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죠.
그치? 빨간색을 만나면 저도 빨강인데요? 그럴 수 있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다가 자기 파란색입니다 하고 해놓고 빨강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지.
음,
기업 모집 공고도 좀 꾸준히 찾아보고 다음 주에 올 때는 그 몇 개 좀 뽑아갖고 와봐.
네.
기업 이야기도 좀 하게. 그러면 그 기업에 맞춰서 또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지원도 해보고 해야 되니까.
기업이요? 저는 어떤 기업을 가야 되죠, 그러면?
그걸 내가 정할 수는 없잖아.
저는 자동화 되었으니까 자동화 가야 돼요.
네가 아이 네가 배운 거 상관하지 마. 하지 말고 가고 싶은 회사 찾아.
네. 가고 싶은 회사요? 제가.
아, 이 회사, 그러니까 무조건 규모만 보고 아, 큰 회사네, 연봉도 세네, 나 여기가 이게 아니라, 어? 네가 하고 싶은 일, 아, 이 일 재밌겠다. 이 회사 마음에 든다. 응? 이런 회사에서 이런 일이라면 나 정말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 그리고 그 이유를 나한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모집 공고. 그걸 세 개 한번 뽑아갖고 와봐.